네, 오늘의 특징주 시간입니다. 오늘은 헬트리온 셀스케어 때문에 <laughs> 하도 정신없게 해갖고 제가 별명으로 붙였어요. 헬트리온 셀스케어 때문에 지수도 날리고 복잡한 하루였습니다. 자, 일단은 음, 브이아이피 분들 숙제 검사부터 할게요. 오전에 딱 괜찮았는데 그냥 막 음, 반장님 오늘도 잘하셨네요. 가지야님, 손실 안 났으면 됐지 뭐. 음, 그쵸? 음, 손실 안 났으면 됐지. 우리 근데 오늘 종배 수익률 엄청 좋았잖아. 그루잠님, 음, 축하드립니다. 지수주호사랑님, 음, 습관을 좀 고치셔야 되겠는데? 그래도 <laughs> 수익은 많이 났네. 그쵸? <laughs> 나중에는 그냥 저걸로 하셨어요? 음. 익절은 짧게, 손절은 길게 하시네. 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 어쨌든 수익 났으면 됐지 뭐. 음. 소리울리님, 음, 축하드려요. 이건 뭐야? 음, 신규 회원님 가입 첫날 수익률이야? 음, 잘하셨네. 이트론 때문에 망하셨구나. 어. 저렇게 훈련하면서 수익 안 나는 것도 올려주세요. 뭐 수익 난 것만 올리니까 다른 분들이 볼 때, 응? 사기라고 그러잖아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종배 수익. 음, 오늘 종배가 수, 우리 스윙, 종배 스윙 종목이 수익이 많이 났어. 십일 퍼센트, 삼 퍼센트, 오 퍼센트, 육 퍼센트, 십구 퍼센트. 어.
코리아드림님, 에휴, 축하드려요. 종목은 비밀입니다. 그렉님, 이거 어제 거지? 음. 자, 어, 오늘 종목 볼게요. 얘는 뭐 소리 소문도 없이 바닥에서 올라왔네. 슈펙스 비엔지, 동양네트웍스. 어우, 얘는 또 언제 치고 올라왔어? 헬트리온 셀스케어. 와, 끝끝내 이십 퍼센트 지지하네. 참, 대단하네. 우리들 휴브레인. 얘는 언제 이렇게 올라왔대? 그쵸? 현대공업 상한가 풀렸네요. 까뮤 이엔씨, 포인트 엔지니어, 제시스, 슈프리마, 아이에스씨, K 일진 디스플레이, 음, 일진 디스플레이. 회사 이름을 바꿨어요? 원래 일진 디스플레이 아니었어? 잘못 알고 있었나? 사이맥스, 바이오톡스, 유니셈, 아이텍, 이지웰페어, 바이테크니코세스 덕산하고 테크윙. 야, 뭐 신고가 종목 엄청 많네요. 아이티 중에서. 아이티가 안 죽었어, 아직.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음. 자, 어, 가지고 있는 종목 봅시다. 코오롱인더랑 디에이피 있죠. 코오롱인더, 음, 디에이피. 음, 좋아요. 오늘 종목 한번 볼게요. 있나, 있나. 음, 추세 레이더 기법. 지트리. 케이치바텍이 벌써 지지가 나오네. 이거 안 했었죠, 우리?
육십일선 한번 도전해봐. 육십일선 지지. 예. 폴더블폰 대장주죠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음, 폴더블폰 대장주. 음. 요거 한번 해봅시다. 예. 육십일선 지지니까 손절은 만 구천 원. 음, 손절은 만 구천 원. 익절은 전고까지만 볼게요. 이, 이만 삼천 원. 나머지는 이제 각자 대응이에요. 음, 아셨죠? 네, 케이에이치 바텍 드리겠습니다. 음, 오늘 외국인이 오늘도 엄청 샀네. 야, 저거 잘하면 대시세 나오겠는데? 육십일선 또 지지가 나와? 이십일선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지지 나오고, 육십일선 지지 나오고. 음, 텐배거 되는 거 아니야, 쟤? 지금 어디부터 올라왔어요, 이거? 가격이 육천칠백 원에서 이만 원. 아직 멀었네. 음, 이런 거는요, 그냥 떨어질 때마다 또 사요. 한 섹터에서 대장주는 그냥 떨어질 때마다 사면 돼요. 실적이 계속 올라가잖아. 그렇죠? 자세한 거는 시간이 없으니까 나중에 알려드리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